그리고 명목상 더덕은 쓴맛 성분이 약용 성분이긴 하지만 조리에서 쓴맛 성분을 우리가 좋아하진 않아. 소금을 이렇게 조금 넣고 물에 담가서 더덕의 쓴맛을 제거하는 거를 보여줘야 돼. 이렇게. 요게 중간 점수의 점수가 있어요. 쓴맛을 빼니까 얼른 찬물에서 소금물에서 건져 놓으시고, 자, 여기다가 물기 제거해 주시고, 물기 제거하고 얘를요 두들겨야 돼. 밀대 가져가야 돼. 이렇게 해가지고, 왜냐면 요 도마에서 하면 튀겨 나갈 수도 있고 끈끈해. 그러니까 이렇게 천 위에다 대고 직접 하는 것보다는 얘를요 이렇게 한번 그 위에서 자근자근 두들겨 주세요. 자근자근 두들겨 줘. 이렇게. 그러면 얘가 이렇게 깨지는 경우도 있어. 반쪽으로 깨지는 경우도 있고. 그런데 뭐 상관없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약간 조금 섬유소가 부드러워지는 거 있잖아. 너무 동그랗지만 않으면 돼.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한번 두들기면 양념도 잘 침투가 되고 먹기도 쉬우니까.